아침을 여는 말씀. 아침을 여는 말씀, 오늘 이 시간은 대연교회 전승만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십니다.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방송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전방에서 군복무를 하는 군인들이 여름에 제일 무서워하는 거 뭔지 아세요? 그건 바로 제초 작업입니다. 잡초들이 하루가 멀다고 쑥쑥 자라서 잡초가 자라는 속도를 제초 작업이 따라가지 못할 정도이거든요. 마태복음 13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주제로 하는 천국 비유 7개가 나오는데 그 중에 곡식과 가라지의 비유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 좋은 씨를 밭에 뿌리고 곡식이 무르익을 때쯤에 밭에 나가보니까 곡식뿐만 아니라 가라지도 같이 자라고 있었어요. 그래서 종들이 아니 우리가 좋은 씨를 뿌렸는데 어떻게 가라지가 생겼는지 모르겠다고 당황해하자 주인이 원수가 밤에 와서 몰래 가라지를 심은 것이라고 설명해 주지요. 그러자 그 종들이 그러면 우리가 당장 가라지를 뽑아버리겠다고 하니 주인이 그러지 말라고 그냥 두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첫째로 곡식을 염려해서입니다. 가라지를 뽑다가 행여 땅속에 얽힌 뿌리들을 건드려 곡식까지 뽑힐까봐 그렇게 한 것이죠. 두 번째는 가라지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기다려주는 거죠. 예. 하지만 기다려주어도 마지막까지 회개하지 않는 가라지는 심판대에 모아져서 불에 태워질 것이라고 주인이 말씀합니다. 이 이야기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나라의 밭에도 가라지가 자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현실에는 곡식을 위협하는 가라지가 항상 존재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곡식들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려고 할 때 가라지들과의 치열한 영적 싸움을 벌이게 됩니다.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가 교황에게 쫓기며 만든 찬양인 내 주는 강한 성이요라는 노래에 이 땅의 마귀 들끓어 우리를 삼키려 하나라는 가사가 나옵니다. 사실 루터는 매우 호탕한 사람이었는데도 자신을 둘러싼 가라지들로 인해 두려워 떨었던 것이죠. 여러분, 심지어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도 가라지가 있었습니다. 누구입니까?
가라지와 같은 가시인 가롯 유다이죠. 예수님께서 3년 동안 열심히 밭을 일구셨음에도 12제자 중에 하나는 가라지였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교회 안에도 신앙 공동체 안에도 가라지가 자랄 수 있습니다. 지난 2000년 기독교 역사에서 교회라는 밭을 망쳐버린 가장 큰 가라지를 들라면 그것은 중세시대의 십자군 전쟁일 것입니다. 이슬람 교도들이 점유하고 있는 예루살렘을 다시 탈환하자는 명분으로 시작된 십자군 전쟁에는 그 당시 정치, 종교 지배층의 맘몬의 우상이라는 가라지, 권력욕과 지배욕의 가라지, 무지와 미신의 가라지, 그리고 인간의 존엄함을 짓밟는 가라지들로 가득했습니다. 이처럼 중세교회는 한마디로 가라지들이 곡식 행세를 하며 큰 소리치던 시대였고, 거대한 가라지 군락에 가려 알곡들이 보이지 않던 시대였습니다. 그렇게 교회 안에 가라지 군락이 진리를 뒤덮고 있을 때 뒤덮인 가라지 사이로 기지개를 켜고 일어난 사람들이 바로 종교개혁가들이었습니다. 종교개혁가들은 예수님의 말씀처럼 중세교회의 가라지를 뽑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교만하게 고개를 들고 있는 가라지들을 눕혀서 가라지 군락에 가려 보이지 않던 진리의 말씀을 드러냈습니다. 종교개혁가들이 가라지를 눕히니 가라지에 가려 보이지 않던 알곡 같은 진리의 말씀이 드러나 가라지 군락으로 가득했던 토양을 기름지게 만들었던 것이죠. 우리는 여기서 가라지를 뽑지 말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가라지를 그대로 방치해 두라는 말씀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중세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사람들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스위스 제네바에서 종교개혁을 이끌었던 칼뱅이었습니다. 칼뱅은 구약성서에 나오는 에스라와 같이 철저하게 말씀으로 훈련을 받은 학자였습니다. 그는 기독교의 진리를 요약한 기독교 강요 같은 책을 써서 미신과 신비주의적인 신앙에 빠졌던 중세 기독교인들을 진리의 말씀으로 안내했습니다. 칼뱅은 제네바의 아카데미를 세우고 유럽 전역에서 몰려드는 사람들에게 기독교의 진리를 가르쳤습니다. 스코틀랜드의 존 낙스가 바로 제네바 아카데미 출신인데요. 제네바 아카데미에서 기독교의 진리와 장로교에 대해 배운 존 낙스가 고국으로 돌아가 스코틀랜드에 장로교회를 세웠습니다. 스코틀랜드 장로교는 다시 미국으로 건너가 미국 장로교회가 되었고, 미국 장로교회는 한국으로 건너와 한국 장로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장로교의 뿌리인 스코틀랜드 장로교회는 거의 소멸되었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가라지 군락이 스코틀랜드 장로 교회를 뒤덮었기 때문입니다. 최근 존 로스 선교사님의 후손들이 부산을 찾아오셨는데요. 존 로스 선교사님은 중국 국경에서 우리말로 성경을 번역하신 선교사님이십니다. 그렇게 우리나라는 선교사님들의 발길이 닿기도 전에 우리말로 된 성경을 가지는 복을 누렸습니다. 그런데 근래 로스 선교사님을 파송한 스코틀랜드의 뉴턴 교회가 교인이 없어 문을 닫고 교회를 팔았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듣고 안타깝게 여긴 장로교 예장 통합 측 부산 남노회가 그 교회를 다시 매입하여 선교사를 파송했고 그 후손들 11분을 부산으로 초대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자신들의 선조인 존 로스 선교사님의 생애에 감동하여 5대손 중 2명이 한국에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우리는 스코틀랜드 장로교회를 뒤덮은 가라지 군락이 우리 교회와 마음에도 자랄 수 있다는 사실을 두려운 마음으로 직시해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 교회와 마음을 가라지가 군락을 이루지 못하도록 할 수 있을까요? 첫째는 예수님 말씀에 따르면 마귀는 우리가 다 잠든 밤에 가라지를 뿌린다고 하셨습니다. 따라서 방심하지 말고 항상 깨어서 기도해야 합니다. 둘째는 예수님께서 가라지를 뽑지 말라는 말씀이 가라지를 방치하라는 말씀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따라서 가라지를 뽑을 수는 없다 해도 가라지들이 진리를 가리지 못하도록 눕혀 두어야 합니다. 그래야 가라지 사이로 가려진 진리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가라지 비판에 시간을 허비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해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한국교회 가라지들을 비판하고 비난하는 일에 인생을 허비합니다. 그런 분들 중에는 심지어 자녀들 앞에서도 기독교와 교회를 비판하는 일을 서슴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 행위는 여러분 자녀들의 마음밭에 뽑을 수 없는 가라지를 심는 것과 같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우리가 가라지를 뽑을 수는 없지만 사탄의 가라지를 여러분 마음과 교회에 뿌리지 못하도록 항상 깨어 기도하고 가라지가 알곡을 가리지 못하도록 꼿꼿하게 든 가라지의 고개를 눕혀야 합니다. 가라지를 다 뽑을 수는 없을지언정 중세교회 때처럼 가라지가 주인 노릇하지 못하도록 늘 깨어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침을 여는 말씀. 지금까지 부산시 남구 진남로에 위치한 대연교회 전승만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를 원하시거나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051-628-2260 대연교회로 연락 주시거나 051-780-2828 부산극동방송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아침을 여는 말씀 오늘 이 시간을 마칩니다.